그러면은 우리 시작해볼게요. 생크림 케이크는 조금 어려울 거예요. 왜냐면 아무래도 생크림 자체 케이크를 완성해야 되다 보니까 파운드보다는 살짝 어려울 거예요.
아, 네.
그래도 오늘 약간 의미 있는 케이크니까 최대한 세련님께서 혼자서 해보시는 걸로 제가 도와는 드릴게요.
네네. 네, 그럼요, 그럼요.
계란을 전부 다 넣을게요. 계속 너무 가고 싶은데 은은을 일주일간 비워두기엔 좀 그래서.
어,
아, 그리고 저는 이제 결혼 준비하고 있거든요.
오!
저 결혼해요. <laughs>
이거 나오면 안 돼요, 쌤?
아, 상관없어요.
나와도 돼요? 이따가 쌤 한번 나와야겠는데? 아, 쌤.
공개적으로 이렇게?
아니, 공개적으로.
괜찮나? 그렇게 되면 이렇게 샛노란색의 계란색이었다가 아이보리색으로 변할 거예요. 그 정도까지 올려줄게요.
어,
얘는 생크림은 항상 차가워야 돼서 냉장고에 다시 넣어놓을게요.
10분 남았어, 10분. 불고 있어.
최대한 그래서 평평하게.
넘어가도 되니까.
넘어가도 되니까 얘네가 일자가 되게. 좀 생크림을 얹는다 생각하고 이렇게 하시면 수 있어요.
맞는 건가?
맞아요. 너무 너무 멀리서 시작해요. 여기서
너무 죽었다, 지금.
내가 봤을 때 예쁜 얼굴. 콩 잊지 말아요.
콩, 콩,
콩. 응. S, S 천천히, S 천천히.
파, S, <laughs> S, S. 우와. <laughs> 안녕.
5주년 축하합니다. 5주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세련이 축하합니다.
5주년 축하합니다. 예, 클로즈업 해주실래요? 안녕하세요. 보이시나요? 대박이죠?
아, 진짜?
자, 서울 시내가 한복판이 한강과 함께 다 보여요. 산들도 있고, 우와, 다 되게 조그매 보인다. 우와. 프랑스식은 아닌 것 같고 약간 한식이랑 퓨전? 아시안 요리들과 퓨전인 약간 동서양의 조화 같은 느낌입니다. 햄이랑 그냥 아예 큐브를 섞은 것 같은데?
햄이 이렇게 발라져?
진짜? 우와. 약간 명란 <laughs> 이런 느낌인데?
명란 같은 느낌이다, 진짜. 어, 그러네.
약간 이거 뭐, 약간 메밀 같은데?
면이? 그럴 수 있겠다.
파스타인데. 다 한식으로 재조명한 것 같아. 동서양의 조화. 입니다. 5주년 기념으로 메인 음식을 앞에 두고 일 전화를 하셨어요. <laughs> 업무 전화를.
보내놓을 걸.
깜빡했어요?
굳이 안 보내놨지. 이제 내려가서 보내줘야 돼.
그럼 노트북 켜야 돼요?
차에 노트북.
<laughs> 불쌍해요.
차에 노트북을 가져오길 잘했구만.
<laughs> 어떡해. 너무 귀엽네요. 짠. 이렇게.
메인 디저트 올려드리기 전에 먼저 올려드린
야.
무슨 사진 찍는 줄 알았더니 좀 더 천천히 가라앉는 것 같아요.
<laughs>
조금 천천히.
와.
뭔가가 만들어진 하트 같은 느낌이.
어머, 어머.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짠. 우와, 화장실. 그림들이 다 있어. 그쵸? <laughs> 여기 계시네요. 우와.
웰컴 티. 그리고 친구가 여기 임직원가로 해준 거랑, 자, 과일이랑 웰컴 과일도 있고. 야, 진짜 대박이네. 이걸 보면서 아침에 눈을 뜨다니. 서울이 다 보여. 맨날 밖에서 차 타고 보던 그 제2 롯데타워라고 그러던 곳에 그 꼭대기 92층에 있습니다. 물은 에비앙. <laughs> 와인이랑 다 이렇게. 안 먹어 이건? 너무 웃긴 것 같아 이거. 귀여워. 40분 나왔어요. <laughs> 안녕.